그러면 이제 자기소개는 이것으로
초롱이 왜 내 인생의 사건 안 해요?
<laughs> 예리하시네.
네.
제 인생 사건은 근데 인생 사건은 솔직히 말해서 지영이 형을 처음 만난 날이었어요.
아, 진짜 왜?
인상이 되게 많이 나요. 거기에서 처음으로 이제 너가 담당할 뮤지션이야 인사해 하고 이제 회사에 딱 데려 나가는데 이분이 저를 안 보는 거예요. 문을 딱 열고 들어갔는데 다리 딱 이렇게 딱 꼬고 이렇게 딱 저를 안 봐요. <laughs> 그래서 뻘쭘하잖아요.
아, 진짜 최악이다.
<laughs> 그리고 저를 눈을 안 마주치고 약간 낯을 가리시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뭔가
낯을 가리시는 거겠지.
저의 느낌에 그 오로라가 약간 연예인 처음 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워낙 그 TV에서 많이 봤던 분이니까 어릴 때.
그치.
그때가 그 묘한 그 긴장감과 짜릿함 잊을 수가 없죠.
아, 사건일 수 있네.
네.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저희 라이프쉐어 카드가 가치, 나, 사랑, 치유, 삶, 일상, 미래, 일, 관계, 여행 이렇게 뭔가 일상에서 다 치일 만한, 손에 닿을 만한 그런 키워드로 카드가 10가지 종류가 있고 이 중에 또 각 카테고리마다 10가지 다른 질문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한 원하시는 카테고리 하나 집어가지고 랜덤으로 그 중에서 한 3장 정도 뽑으셔가지고 일상에 관심 있으신 분
네. 네, 일상에서 우선 하나.
뒤에를 보지 마시고 3개 정도. 그래서 이제 질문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. 그거 다 대답하셔야 돼요.
아, 진짜요?
네.
봐요, 이제?
네. 그래서 뒤집어서 한번 하나씩 보시고 이제 원하시는 거 순서대로 질문을 먼저 읽어주시고 그 답을 해주시면 돼요.
우선 첫 번째 질문은
네. <laughs> 뭘 집으셨길래?
당신에게 가장 완벽한 하루는 어떤 모습인지 묘사해 주세요 라고 질문이. 우선 시작부터 얘기하면 나 자고 일어났을 때 머리가 되게 재밌거든요.
네.
되게 재밌어요.
형이 또 머리가 변천사가 많았죠.
아, <laughs> 그렇기도 하고.
인터넷에 요즘 많이 돌아다니던데 권정열 미남 됐다 이러면서.
아, 예. 네. 그러니까 이제야 미남 머리를 찾아가지고 가끔 정말 기가 막히게 예를 들어서 아는 사람을 만나면 그 머리 안 감고 그냥 나갔을 때 예를 들어서 만나면 뭔 스케줄 있었어?
네.
머리 누구한테 만지고 왔어? 이런 날이 가끔 있어요.
가끔 있죠, 가끔 있죠.
정말 가끔 <laughs> 뭐지 이거?
괜찮은데?
<laughs> 깜짝 말고 그냥 나갈까?
<laughs>
이런 날 있어. 우선 완벽한 하루의 첫 시작을 무조건 그거부터 시작해야 돼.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면서 거울을 봤는데 대박 사건.
괜찮네.
그래서 우선 머리 그렇게 돼야 되고.
여기서 흰색 티셔츠만 입어도 멋있을 것 같아.
아!
그런 거.
있어. 그런 날이 정말 가끔 1년에 한두 번 있어요. 우선 머리가 그렇게 돼야 되고요.
우선 스케줄 없었으면 좋겠다.
음.
어차피 스케줄 없어도 작업하러 가겠지만,
일을 안 하고 싶다.
아니야, 일을 하고 싶은데 어디를 막 이렇게 맞춰서 가서 뭘 해내야 되는 그건 없었으면 좋겠다.
스케줄이 없었으면 좋겠다.
그날은 완벽한 하루라면 아마 여기서 소랑 고영배였으면 무조건 공연을 했을 거야.
음. 공연을.
걔는 팬들과 함께 하고 싶다 뭐 이딴 소리 했을 텐데, 저는 저 개인적으로 완벽한 하루라면 그런 부담스러운 어떤 일정은 아예 없고, 좀 편해.
아, 퍼펙트 데이 마지막 날 이런 거. 네, 아무 스케줄이.
무슨 날씨는 당연히 전 비 오는 것보다 맑은 게 좋아요.
음, 음,
날씨 좋고 밥은 안 먹어도 돼요. 우선 카페를 가서 커피를 마시면 내가 형들한테 연락을 하거든요.
어.
한 명도 빠짐없이 다 왔으면 좋겠어요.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와서.
형들 집합.
네.
저기 멀리 원석이 형님까지.
네. 아, 파주에서 오시겠네. 아무튼 오셔서 다 그대로 가서 다 같이 맛있는 걸 먹고.
음.
완벽한 하루라.
엔딩이 또 중요하잖아요.
엔딩이요? 아니야. 완벽한 하루니까 윤주를 밖에서 만났으면 좋겠어. 네.
아, so sweet.
그래서 밖에서 만나서 뭐 하지? 근데 뭐 특별한 거 안 해도 재밌으니까 재밌는 걸 하다가 집에 같이 들어가면 하루가 끝나네.
어.
그러네. 작업 안 했네요. 생각해보니까.
아, 근데 이거 너무 좋다.
나쁘지 않죠.
네.
이렇게 하면.
어. 그러니까 뭔가 마지막에 그 윤주를 밖에서 만났으면 좋겠다. 그게 되게 좀 뭔가 있네요.
네.
어, 야마가 좀 있네.
<laughs> 야마가 있어? <laughs> 끊겨?
<laughs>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뭔가 형 입에서 잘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뭐랄까 일부러 티를 안 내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결혼한 티가 전혀 안 나요. 그래서 약간 뭐 분리하시나? 아니면은 뭐,
아, 아니야, 아니. 그거는 뭐 음악할 때는 그럴 수도 있는데 일상에선 그럴 건 없고 대신 둘 다 진짜 바빠요.
어,
아무튼 그래서 진짜 시간을 내가 아는 다른 부부보다는 시간을 막 엄청 같이 많이 보내지는 못하는 것 같긴 해.
음,
그래서 잘 안 보이는 걸 수도 있고.
음. 나 이렇게 별거 아닌데 이 밖에서 봤으면 좋겠다가 왜 이렇게 뭔가
너 결혼하고 싶나 보다.
네.
그렇구나.
네.
이게 제 연구 주제예요, 저는. 왜 안가?
어,
경제적으로는
네. 네.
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정도면 돼요.
아,
맛있거든요, 그게.
알겠습니다. 인상 깊었네요.